이게 쌀이, 쌀이구나. 이게 싸리버섯. 이게 싸리버섯이고. 아, 소나무가 이렇게 썩어 있고, 이곳에 보니까 그 싸리버섯 포자, 포자라고 해야 되나? 아, 맞네. 아이고, 아이고, 쏘리, 쏘리. 싸리버섯 포자가 여기가 있었네. 아, 이건 미안하네. 이게 싸리버섯 포자인가 봐요. 이렇게. 이걸 밟으려고 그랬네. 진짜 싸리버섯인데. 아, 아, 노루가 밟고 들어가가지고. 다른 버섯인데. 이쪽 지역이, 여기 지형이 산으로 치면은 거의 구 점 팔 부에 해당되는 지역인데요. 경사가 급 저렇게 올라오고, 어, 이게 표현이 다 안 되겠습니다만은 아주 신선한 공기가 신선한 그런 자리입니다. 여기를 조심히 밟고 이렇게 소나무 포자가 있고, 여기 한번 건너 뛰어서, 어휴, 이렇게 이것도 지금 싸리버섯 포자인가 봐요. 이렇게. 아이고. 자, 싸리버섯 또 보자.